이게 대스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오늘 뭔가 새롭게 바뀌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오락실에 맞게 배경을 새롭게, 여러분들 갤러그 아시나요? 오락실하면 약간 저는 갤러그가 생각나는 세대라 갤러그 느낌의 배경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여러분들 배경 바꾼 거 괜찮아 보이나요? 약간 배경 자체가 약간 우주의 갤러그 느낌이기 때문에 약간 우주 느낌을 살려서 오늘은 우주 대스타 스파키 덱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제가 또 스파키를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우주 대스타 스파키를 활용해서 상대방을 안드로메다로 한번 보내버리고 오겠습니다. 그럼 자, 요 덱으로 바로 그랜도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우주 대스타 스파키 덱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상대를 안드로메다로 보내고 오겠어. 자, 일단 고블린 기어 한번 갈라볼게요. 어우, 야, 플라잉 머신? 그러고 보니까 요새 한창 그거 고블린 오두막 덱 떴다가 요새 또 막상 플라잉 머신 잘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생각보다. 한창 잘, 잘 나왔었는데. 감전지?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야, 망했는데? 야, 이거 엘리스 없는데 나? 야, 큰일 났는데? 야, 이거 어떡하냐. 당했다, 이거. 야, 그냥 당했네, 이거. 아, 망했는데? <laughs> 자, 여러분, 이거 자이언트 뽑아 다 망했는데요? 아, 이거 어떡하지? 와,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잠깐만. 아, 아, 이거 망했는데, 이거? 잠깐만. 자, 일단 이거 스파키 한번 뽑아볼게요. 뒤에서 스파키로 전진해. 어, 뭐야, 이것도. 감전지? 잠깐만, 이거 스파키 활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 턴에? 잠깐만, 이거, 야, 이거, 제발, 제발. 아! 야, 이거 버려야겠다. 여러분들, 이거 버립니다, 과감히. 자, 이거 설마 안 들어가냐? 야, 잠깐만. 야, 이거 도둑한테 이러면 죽어? 오, 그렇지! 오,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들 스, 스파키 터닝 슛 하는 거 보셨나요? 터닝 슛이 약간 약간 손흥민급인데? 야, 씨! 야, 씨! 야, 여기서 워리어가 또 땅투네를? 아, 진짜 미치겠네. 자, 여러분들 전매 특허 나왔고요. 원래 이 정도 써주고 이길 수 있는 거야. 난 스파키 덱이니까 이 정도 쓰면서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파키의 강력함을 이 정도 쓰면서도 이길 수 있다는 걸. 아, 근데 상대 무슨 생각으로 배틀넷 뽑는 거지? 지금? 배틀넷 뽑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야, 잠깐만. 야, 자이언트 한 마리 더 갑니다. 자이언트 한 번 더 가요. 자이언트 한 번 더 가고, 자, 감전 때려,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지금 난리 났죠, 지금 상대방? 상대방 지금 토네이도 써봐야 소용없죠? 토네이도를 뭐 하겠다는 거지? 토네이도로 그냥 내 스파키, 스파키의 강력함을 보여주겠다는 건가? 자, 이거, 이거 상크 갑니다. 이거 상크 각이야, 이거. 그렇지, 스파키 쏘고요. 자, 고블린기까지 들어가 줍니다. 상대 지금 유닛 투입해서 스파키 막느라 정신없죠? 근데 스파키 막으면 뭐합니까? 지금 자이언트, 자이언트 못 막죠? 자, 또 토네이도 써봐야 소용없죠. 자, 이거 다시 스파키, 스파키 아직도 살아있어. 뭡니까, 이거 깜빡이? 여러분, 여러분 보셨죠? 이게 대스타입니다. 야, 죽지 않았는데 스파키가? 역시 주연은 따로 있는 법이야. 괜히 대스타가 아니야. 이름값 하는구만. 자, 일단 이 덱의 컨셉은 약간 감전 빼는 유닛을 최대한 많이 넣었어요. 그리고 빅 스펠보다는 그냥 토네이도를 넣었어요. 그냥 토네이도를 넣어서 스파키를 최대한 활용해주는 거지. 그리고 이게 베드도 있기 때문에 어, 토네로 묶어서 베드랑 스파키로 쌈 싸먹는 약간 이런 느낌의 덱이거든, 덱인 거거든요. 됐죠, 토네이도? 자, 감전찍? 야, 감전찍. 야, 야, 뭐야 이거? 야, 야, 뭐야 이거? 잠깐만, 상대도 어마무시한데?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자, 일단, 일단 이거 자, 자이언트 한번 들어가 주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상대 덱 상태가? 야이씨! 아, 감전 썼으면 안 되는데, 이거. 아, 망했네, 이거. 아, 잠깐만. 나 근데 너무 무리했다, 지금. 박쥐 쓸 게 아니었는데. 야, 씨. 아, 상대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솔직히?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야, 무슨 호그라이더에 프리스까지 있어. 반칙 아닙니까? 자, 요거, 요거는, 어, 용광로 좀 맞아주도록 할게요. 좀 맞아주고. 자, 이쪽 베이비 드래곤으로 일단 한번 가봅니다. 어, 뭐야? 건물도 두 개야? 아, 덱이 왜 이래? 잠깐만, 이거 자이언트 한번 넣어보고요. 아, 상대 고객이 있는데? 아, 잠깐만. 이거 화살을 넣을까 감전을 넣을까 굉장히 고민하다 감전을 넣은 거거든요? 잠깐만, 야, 뭐야? 바바리안은 또 왜 나와? 아니, 뭐 덱이 이거 상태가 괜찮은 거 맞습니까? 저희 토네이도? 자, 호그까지! 까지! 까지! 호그까지! 여러분, 지금 십 코스트 쌈 싸먹었는데요? 바로 이게 우주대스타 스파키입니다, 여러분들. 제 스파키의 대화력 보이시죠? <laughs> 미니언 패거리만 없으면 돼! 미니언 패거리만 없으면 돼! 근데 미니언 패거리가 나왔어. <laughs> 사실 미니언 패거리를 대비해서 화살 대신에 약간 저걸 써준 거거든요? 베이비 드래곤? 근데 딱 미니언 패거리가 나왔는데 그래서 상대가 지금 당황하고 있죠? 자, 이거 앞에 자이언트 한번 넣어볼게요. 자, 넣고 베이비 드래곤 믿고 가자. 용광로 부수면 되는 거야.
잠깐만, 이거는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차, 자, 토네이도로 자, 저거 끌어주고요. 호그라이더 킹타로 유인해주고 좋아요. 아, 이거는 박쥐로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전 때리면 상대 저거 소용없겠죠? 자, 베이비드래곤까지 있으니까 베이비드래곤 넣어주고요. 좋아요. 자, 이거 가운데 자이언트. 자, 그리고 창고블린까지 투입, 투입, 투입. 자, 처음부터 우리 스파키의 쌈 싸먹는 활약 덕에 호그라이더 가뿐히 막아주면서 이렇게 무난하게 승리 가져오겠네요. 좋습니다. 역시 우리의 우주 대스타 스파키. 자, 우주 대스타 이번에 제대로 한번 활약해보자. 잠깐, 지금 상대, 상대를 지금, 상대 지금 안드로메다 가기 전에 내가 안드로메다 가게 생겼어. 스파키 때문에 안 걸려가지고. 자, 이제 자이언트 일단 뽑아볼게요. 딱히 뽑을 거 없으니까. 아, 상대 약간 좀 빠른 듯 같아요. 어허, 무덤인가? 아, 호그. 잠깐만, 이거 자이언트 때문에 잘못한, 야, 야, 자이언, 야, 그렇지, 호그. 그렇지, 호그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좋아요. 호그로 일단 킨타 끼웠고요. 자, 이제 베이비 드래곤. 오, 야, 잠깐만. 어, 좋아요. 자, 일단 우리 베이비 드래곤이 데미지 좀 주겠네요. 베이비 드래곤 좋다. 베이비 드래곤 잘한다. 자, 이거 호그 들어올지 모르니까 스파키 뽑는다, 뽑습니다. 미리 뽑아. 호그 따위 진작 차단하는 거지. 아니야, 이거 코스 안 되겠다. 아, 코스 안 되겠다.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어쩔 수 없어. 얘 잘못해서 자이언트 났다가 자이언트 뒤로 오면 그냥 핵망하거든요? 괜찮아, 이거. 아, 괜찮아. 이 정도면 스파키 충분히 활약한 거야. 못 써도 돼. 일단 얼정이랑 창곱 잡아먹었고 얼굴까지 잡아먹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활약한 거거든요? 자, 이제 토네이도. 자, 창고블린. 자, 이렇게 촉촉 해주고요. 자, 자이언트 뒤쪽으로 가야 돼. 그렇지. 감전 썼죠? 감전 썼으면 이제 박쥐가 활약을 해줄 수 있어요. 아, 근데 상대는 순환이 빠른 호그덱이네? 되게 특이한 호그덱인데? 자, 이제 바, 베이비 드래곤. 그리고 박쥐까지 들어가 줍니다. 좋아요. 자, 상대 감전 썼기 때문에 요거 내전탑, 내전, 아, 내전탑 저게 안 되네. 자, 감전 쫙 써주고요. 아, 잠깐만. 아, 베이비 드래곤 생각보다 박, 박쥐한테 너무 잘 당하는데? 잠깐만, 이거 근데 순환이 왜 이렇게 빨라? 나 왜 벌써 토네이도 나와있어? 상대, 상대 순환이 나보다 더 빠를 것 같은데? 자, 요거는 이렇게 해주면 한 대도 안 맞겠죠? 그렇죠. 자, 이쪽 뒤쪽에 스파키. 아, 근데 상대 스펠이 뭐지? 감전밖에 없나? 자, 앞쪽에 자이언트 밀고 가줍니다. 자이언트 밀고 가주고, 자, 상대 저쪽에 해주면 이쪽에 대, 저쪽에 베이비 드래곤. 그렇지. 자, 박쥐 때려주고요. 좋아요. 자, 이쪽 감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베이비 드래곤, 베이비 드래곤 들어갔고요. 자, 괜찮아. 자이언트 필요 없어. 자, 이쪽 다시 스파키. 야, 계속 스파키 나오는 거야, 그냥. 잠깐만. 여기서 왜 갑자기 메나가 나와? 괜찮아요. 자이언트로 이거 받아주고, 자이언트로 메나 받아, 호! 야! 잠깐만! 야, 야, 토네이도, 토네이도! 그렇지, 그렇지. 야, 자, 한꺼번에 가자!
여러분들 호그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강력합니다, 스파키가. 다시는 스파키를 무시하지 마라. 잠깐만. 자, 이거 또 스파키 갑니다. 아, 그냥 가! 계속 끝까지 끊임없이 가는 거야, 그냥. 원래 우주는 끝이 없잖아. 우주 대스타는 끝이 없이 나와. 잠깐만, 지금 상대 박쥐? 야, 근데 상대 되게 오랜만에 보는 메, 메나오그네요? 메나오그 요새 보기 힘든데? 자, 이제 샤고블린? 자, 이쪽 베이비 드래곤. 자, 상대 감자 썼죠? 감자 썼으니까 자, 이쪽에 고, 고블린갱. 그렇죠? 고블린갱 들어가 주고요. 좋아요. 자, 베이비 드래곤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박쥐 제거해줄 수 있죠? 좋아요. 상대 지금, 아, 메나? 자, 메나 다시 뽑아. 다시 자이언트가. 다시 자이언트가. 자, 이쪽에 박쥐. 감자지? 아, 잠깐만. 자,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 주고요. 좋아요. 스파키, 스파키. 야, 상대 지진 않게, 어떻게든 지진 않겠다는 저 의지. 자, 이쪽에 스파키 다시. 야, 이거 근데 막타 때릴 게 없네, 스파키가. <laughs> 뭘 못 해주니까. 자, 일단 토네이도. 야, 야, 토네이도 뭐야. 렉 때문에. 야, 오! 뭐야. 스파키 팔이 저렇게. 야, 잠깐만, 왜 나 자이언트 박쥐가 나가냐. 아, 스파키 팔이 저렇게 길었어? 자, 감자 때려주고요. 좋아요. 좋아요. 이쪽 감자지? 좋습니다. 자, 좋아, 좋아. 우리 파키 간다, 간다, 간다! 마지막! 파키 간다, 간다! 우리 대스타의 대스타다운 마무리 보셨죠? 우리 대스타의 대스타다운 마무리. 아씨. 야, 스파키 너 너무 대스타라고 너무 안 쏘는 거 아니냐? 쏠 듯 쏠 듯 안 쏘고. 와, 진짜 뭐 자기 대스타라고 지금 비싸게 구는 거 봐. 잘 안 쏴. 우리 우주 대스타 가파키의 활약 제대로 한번 느껴보셨나요? 아, 역시 가파키는 기를 모으느라 너무너무 암이 걸리지만 그래도 한 방 뻥 뚫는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스타야. 뭔가 나 쏠 듯 말 듯 쏠 듯 말 듯. 원래 스타들은 약간 섭외하기도 힘들고 그러잖아요? 마치 스파키 쏘는 것도 섭외하기가 굉장히 힘들어. 원래 꼭 주연들은 마지막에 제대로 활약을 하잖아요? 그래서 대스타 마지막 한 방으로 주연급 활약해주면서 상대를 안드로메다로 보내는 것까지 대성공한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우주 대스타 우리 스파키 써보시면서 재밌게 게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능 덱 같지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진짜로. 그럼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다른 덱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